여기 언론에서 케이비에스나 에스비에스나 뭐 제이티비씨 등 국민들에게 사전투표함을 먼저 연다라고 지금 얘기를 했고, 여기 공직선거법 백칠십육 조에 보면은 사항이 있어서 우편투표함과 사전투표함은 개표참관인의 참관하에 선거일 오후 여섯 시 후에 개표소로 옮겨서 일반 투표함의 투표지와 별도로 먼저 개표할 수 있다라고 적혀 있어요. 그럼 저희가 이거를 요구하고 여기서 얘기를 해주시면은 그렇게 진행되어지는 게 법령에도 맞는 거예요. 국민들에게 얘기한 것과 법령에 어기시는 행동을 하시면 저희가 이의 제기를 할 수 있습니다.
분명히 이거는 우리가 이의, 이의를 제기하겠습니다. 사전투표 먼저 안 까면. 그 저기 저기 사무국장님도 이거 피디비씨도 진행해 주세요.
이미 언론에서 국민들에게 그렇게 얘기를 했고 법령에도 먼저, 먼저 개표할 수 있다라고 적혀 있는데 진행을 안 하시면은 잘못된 거잖아요.
그래갖고
그렇죠?
아, 지금 저희 그 법에 보시면은 백칠십육 조 쪽에 보시면 할 수 있다인 거지 반드시 해야 한다는 아니거든요.
근데 그러면 그럼 왜, 왜 사전투표를 나중에 하시?
아니에요. 저기 대통령 선거 때도요. 그 그래가지고 저기 김, 우리 김, 김기현 그 대표님이 해가지고 그때도 먼저 사전투표도 했어요.
네네네. 네네네네네. 네네네.
그리고 딴 데도 사무국장님이 먼저 사전투표도 깐다 그랬대요.
네.
개봉을 한다 그랬는데 여기 무조건 사전투표도 해주세요.
네. 근데 저희가 그렇게 되면은 개표가 너무 늦어지고.
네.
아니 일단은
선생님, 근데요, 지난번에도 그런 일이 있었는데 뭐냐 하면, 그러니까 지금 순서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네네네.
들어오시는 순서대로 하겠다.
네네네. 네, 맞습니다. 들어온 순서대로 합니다.
예, 그렇게 했는데, 지난번에 어떻게 하셨냐면은, 순서를 그대로 하지 않고 이쪽에다 쌓아 놓으시고, 그리고
네네네. 네. 네네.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쌓아 놓으신 다음에 그건 나중에 했다 해서 나중에 했어요. 그러니까 그때는 순서를 안 지킨 거예요. 근데 이번, 예.
아니, 저희가 사전투표함이 먼저 들어오면은, 그러니까 다른 거를 먼저 하고 있다가요. 일반인 투표, 일반인 투표에 먼저 하고 있다가 사전투표가 오면은 사전투표함을 먼저 우선적으로 배분을 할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아니 근데 잠깐 기다리면 안 돼요? 지난 그러니까 지난번에 아예 쌓아놓고 기다리셨는데 이번에 사전투표 들어올 때까지 기다려도 전혀 문제 안, 왜냐하면 지금 차량으로 이동해서 오고 있는데 전혀 문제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저, 예, 예. 네네네네네네.
근데 그 정도를 못 기다려서 순서 먼저 하겠다 그래서 순서를 다 엉클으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사전투표 먼저라는 그 원칙을 지켜주실 수 있냐 이거예요.
위원회
그리고 언론에서 국민들에게 그렇게 말씀을 지금 보도가 됐잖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 저희가 위, 위원회를 지금
그럼
네.
개최를 해볼게요.
그대로 진행되게끔 도와주셔야 돼요.
네네네.
다 나왔대요.
아, 예. 국민들이 그렇게 인식하고 있으시기 때문에 그렇게 진행되게끔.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말씀하시는 부분은 저희가 이제 위원회를 개최를 해가지고 위원회를 소집을 해서 결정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정 이전에 결정되기 전이든 후든요, 사전에 충분한 이해를 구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네네. 네네네네네. 예, 그러니까요. 그거를 말씀을 해주세요. 저희, 저희 위원님들께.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네네네네.
사전투표가 뭐 늦게 들어와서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좀 바꿨으면 좋겠다 그러면 사전에 저희들한테 먼저 양해를 구하고 하는 게 맞죠.
네.
그죠?
아, 그러면 저희가 사실, 저, 저희가 양해, 네.
그래서 합의를 해야 되는데 법대로 안 되는 것도 있고, 죄송합니다.
네네네.
죄송합니다. 제가 말 좀 끝낼게요. 네.
그래서 위원회를 의결하는 것도 중요한데요.
아니, 그건 안 돼요.
네네네네네.
저희 국민적인 합의도 중요하잖아요.
네네. 네, 맞습니다.
예.
네네.
저희가 알고 온 거는 사전투표를 먼저 한다라고 드- 왔는데 갑자기 위원회에서 알아서 한다?
네네네. 아, 알겠습니다.
안 되죠.
그러면은 저희가 진짜 너무 양해를 조금 좀 구해도 되겠습니까? 저희가 사실 중원과 수정과는 다르게 저희 그 보관되고 되어지고 있는 장소가 지금 여기서 되게 시간이 좀 걸려요.
네.
걸리더라고요. 저희도 사실 이렇게 올 때 차도 되게 막히고 우리도 씻는데 네네네.
아니 근데 사전투표가 먼저 다 일, 일, 여기 일반 투표보다 원투표보다
네.
음, 근데 큰 차이가 안 나요.
사전투표가 먼저 끝났잖아요. 근데 늦게 온다는 자체도 난 이해가 안 가요.
아, 그게 왜 그러냐면요. 여섯 시에 우편투표함을 배- 제가 법을 보여드릴게요.
네. 아니 일단은요 지금 매스컴이나 뭐든지 뉴스에 사전투표 먼저 한다 그랬어요.
네네. 네네네. 아니,
그러니까 그렇게 진행해 주세요.
아니, 여, 여기 보시면은 여섯 시, 오후 여섯 시 후에 개표소로 옮겨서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섯 시까지는 저희 선거관리위원회 있다가, 아, 기다리, 기다리세요.
무조건. 아니 좀 기다려도 되니까요. 일단은 그렇게 해주세요.
근데, 아니, 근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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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사전 먼저도 그렇고
예.
선생님, 선생님, 그 선생님, 선생님, 그거는 무조건 다, 다 합의가 있어야 되니까
선거 때도 사전투표를 먼저 깠어요. 그러니까 그런 얘기 하지 마요. 아니 아니
네.
내가 원한다고 그럴 수는 아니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아니 지금 뉴스에도 나와서 다들 그것 때문에 온 거야 지금.
근데 충분히 얘기를 들어주시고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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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예,
네네네네네네.
여기 다 얘기들 돼가지고 온 거예요.
무조건
일단 빨리 회의를 하셔서 결정을 하시고 공포를 해주세요. 그래야 저희도 납득을 하고 이해를 할 수 있으니까 국민들도 국민들도 그거에 대해서 잘못됐다라는 걸 이- 잘못된 게 있으면은 그거 저희들이 알릴 책임이 있거든요.
충분한 설명을 해주시면 됩니다.
음. 근데 제가 지난번에 보니까 순서는 큰 문제가 안 돼요. 조금만, 그러니까 사전투표 먼저 하겠다라고 이제 생각만 하시면 저 혼란 전혀 없어요. 왜냐하면 그때는 저쪽에 엄청나게 많은 투표 쌓아놓고 그걸 기대, 나중에 했단 말이에요. 근데 사전투표 지금 동시에 오고 있는데 그거 몇 분 차이로 그게 먼저 하겠다? 그럴 필요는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조금만 한 몇 분만 하셨다가 하셔도 돼요.
국장님, 요지는 이런 것 같아요.
예.
시간 때문에 절차를 무시하지 마라.
예.
예, 예.
그렇죠.
아시죠?
그리고 그런 경우가 선관위에서
그렇죠.
그러면은 지금 각 정당 대표님들 다 계신 거예요?
이미 여러 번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건의를 드리는 거예요.
다 있어요, 다.
아니요, 저 다, 다는 아닙니다.
다 오셔야죠.
저, 그,
예, 그러면은,
정당 오신 분들 다
그렇게
예, 예, 모든
있어야죠.
좀 공지를 하셔갖고,
반대하는 정당도 있을
참관인 분들 다, 예, 다른
공지를 하셔갖고 좀 오시게 해서
네.
정당 분들도 지금 여기 다 모든 정당 분들이 오신 거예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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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오시라고 하죠, 뭐. 예.
아니, 왜냐면 지금 국민들이 지금 그렇게 알고 있는데 지금 그런
오시라고 하세요.
네, 그렇죠.
순서대로 안 가니까
그러니까 모든 정당분들이 다 동의를 하셔야죠.
지금 그럼 모든 정당 분들 다 오신 건가요?
통원할게요.
예, 그럼 한번 소집을 시켜주세요.
네, 것 같은데
오시라고. 예, 소집을 좀 방송을 해주세요, 그러면.
우리 가요. 어, 어. 다 오라 그래야 돼.
십 분 정도 회의하시고 빨리 공포해 주세요. 그래야지 이제 이제 오는데 이게 계속 지체되면 안 되고
아, 지금.
위원장님 일단은 여기서 먼저 위원장님 하실 일들을 하시고 공포를 해주세요.
국민이 김원장 다 놓으시라고 그랬어요.
계속 지체하지 마시고.
정당에 다 있어야 되는 거예요.
국민들이 사전투표함을 먼저 연다라고 알고 있는데 왜 이렇게 저희들 순서와 과정들을 따라주지 않는 거죠?
다 그러니까 일단
아, 네, 안녕하세요.
납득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저희 지금 각 정당의 참관인들께서는 이쪽으로 좀 앞쪽으로 와주시겠습니까?
네, 앞으로. 예, 예, 예.
저희가 지금 그
예, 그러면 저희가 동의하면 따를 거예요. 예, 저희가, 예, 예.
그렇게 말씀하셨으니까 저희 동의하면 해주겠다고 아까 그랬거든요. 거기 있어요.
아, 그래요?
예, 예, 예.
어.
예.
저희 다 동의되면은 그렇게 순서 해주실 건가요?
예, 아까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예.
답변을 정확하게 한 번 더 주시겠어요? 그래서 모으시는 거죠?
예. <laughs> 아니, 방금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아, 바꾸시면 안 돼요.
아, 지금 아니 저는 저희는 위원회 조직이잖아요.
저희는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러면은 각 저희가 이제 의견을 다 들어보고 모든 다른 참관인 분들이 다 동의하시는 의견이신지 아닌지를 한번 들어봐요.
그럼 왜 모으신 거예요, 지금? 들어보고, 들어보고 동의하시면 사전선거함 먼저 여시는 거죠?
아니, 저기서 다 얘기 듣고 왔어요, 우리가. 어.
일단 저 그거는 저희가 이제 위원회를 개최를 해서 보고 근데 그
그럼 결과가 여기 따른 게 아니라 저기에 따른 건데 그럼 지체하는 거예요.
그 위원회에서 그런다 그러면 저희도 동의 못 해요.
네, 그러니까 이제 오셔 오셔야죠. 근데 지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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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시간을 지체하는 것밖에 안 돼요.
일단은 모으겠습니다. 그래, 일단 모으고요.
네네네네 네네네네
저희 의견 동일되는 거 보시고, 예, 그리고 또 만약에 안 되시면 또 저희랑 또 뭐 얘기하시든지
이게 뒤에서
네네네네
하시든지, 예, 하여튼
다 얘기가 됐어요.
아,
이거 사전투표를 왜
모아주셔서.
안 될 일이 없죠.
안 되냐 해서 해서 우리가 일부가 온 거예요.
네네네 네 네네네
그러니까 그 김은혜님 뭐니 이것도 이렇게 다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네.
뒤에 다 있거든요.
네 지금
근데 한꺼번에 오면 여기 분란이 일으킬까봐 우리가 대표로 이렇게 온 거예요.
아 네네네 지금 그러면은
아니, 아니 대표로 온 건 아니고요. 아직 여기 올 것 같으면 다 오라고 방송을 하세요.
아, 방송 방금 했어요. 방금 했어요.
아니, 방송을 했는데 지금 얘기는 다 됐었어요.
예, 방금 했어요.
뒤에서.
민주당 왔습니다.
아 민주당 오셨어요?
네, 조국신당 왔습니다.
예.
조국신당 오셨어요? 지금 사전투표함을 먼저 이제 열어야 된다는데 저희가 사실 지난번 선거 지침에는 그런 지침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번 선거에는 그 지침이 없어요.
맞아요.
그거는 아셔야 돼요. 이번 선거에는
뉴스에도 나왔다는데. 이번에 엠비씨 여기 방송에서 다 사전투표만 한다고 얘기했대요.
네. 그러니까 될 수 있다라고 돼 있는 거죠.
발표했대요.
저도 그 기사 봤는데요. 사전투표함이 그 우편투표함에서 먼저 보고 그렇죠.
그러니까 될 수 있다잖아요. 그러면 될 수 있으면 가능하다는 얘기잖아요.
접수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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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그렇게 진행해달라는 얘기예요.
합의를 보시죠.
알겠죠?
그냥 합의를 보시는 게
네, 네, 네.
네.
그냥
맞을 것 같아요.
저희 아니요,
오는 순서대로 했으면 좋겠어요. 네.
아니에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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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 아니 아니.
사전투표 먼저 하기로 예, 얘기가 됐어요.
사전투표 먼저 하기로 돼 있어요.
예, 돼 있...
사전투표 먼저.
아니에요. 저희는 그냥 오는 순서대로 해주세요. 네.
아니
아니
네.
지금 합의를 봐주셔야 돼요.
네.
이게 왜냐하면 저희가 아니 그러니까요.
저기만 하고 다 여기
선거 공정성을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그 합의를 해주셔야지 저희가 뭐 예를 들어서 특정 정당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빨리 저기 의원님들 저기 얼른 결정 내리고 저희한테 얘기해 주실 수 있게끔 해주시겠어요? 이제 그만하시고.
아 그러면은 지금 아, 네
어차피 저희가 지금 얘기하는
어차피
알겠습니다.
거 해봤자 되는 게 아니잖아요.
아, 알겠습니다.
사전투표가 좀 빨리 올 거예요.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예.
빨리 오니까 그때
네.
이광재 후보님, 이, 이광재 후보님 대리, 그 대표 참관인 빼놓
하기로 뉴스에도 나왔으니까 우리는 그렇게 알고.
아니, 분당 갑을 합쳐서 제가 대표로 왔고요.
아니 네 분당 예 더
예, 예.
아니 그러니까요.
민주당 네네네 더
네, 네, 네.
이쪽은 다 된다고 했고 이쪽
저희는 먼저 오는 대로 해줬으면 좋겠어요.
더,
네.
분들만 이러는 거예요.
더불어민주당은 먼저 해주시는 대로 하시 하시면 좋겠고 다른 분들은 의견 어떠세요?
네. 네.
사전투표 먼저, 예, 예, 먼저 해주세요.
사전투표 네. 제가 숫자를 세봐도 될까요? 죄송하지만 한 분, 두 분,
네네네네네, 그래주세요. 사,
아니요,
네.
사전투표,
당을 당을 대표해야지.
당별로 해주세요.
사전투표,
당별로.
네, 당별.
당별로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자, 국민의힘, 국민의힘 손 들어주세요.
당별로 하는 게 아니라
자, 국민의힘 대리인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사전투표 먼저요.
사전투표 먼저. 자, 그러면은
국민의 미래.
자, 국민의 아니 더불어민주
<laughs>
저희는 먼저 오는 걸로 하는 게 나은 게 그렇죠.
네. 마찬가지.
예.
예. 예. 자, 그럼 다 다른 지금 예, 국민의힘 지금 사전투표함을 먼저 개봉을 하냐, 아니면 오는 순서대로, 안녕하세요. 개봉, 오는 순서대로 개봉을 하냐. 지금 저희는 원래 오는 순서대로 하기로 결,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그 참관인 분들께서 이런 부분들을 요구를 하셔가지고 그래서 의견을 듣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에서
네, 원래도 오는 순서대로 안 했고 저희가 의견이 내, 내서 오는 순서대로 바꾸신 거예요.
맞아요.
네. 저희가 냈기 때문에.
아, 아니에요. 아니죠.
아니에요.
아니요.
직원분에게 먼저 얘기를 이분이 하셨어요.
아니, 저희가 원래
그래서 위원장님이 허락하시고 그래서 오는 대로 한 걸로 얘기가 된 거예요.
이번에 그렇게 하기로 했다고 저희가 동의를 했다고요?
네. 아, 자, 그, 예, 예. 자, 그럼 거수로, 예, 예, 예. 거수로 할게요. 자, 그러면은 사전투표 먼저 했, 네, 하셨으면 바라시면.
예, 사전투표.
여기 정당별 한 명씩만 대표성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많은 사람
참관인 숫자대로 하면 돼요. 예.
정당은 정당 수가 많은
네, 정당이죠, 정당. 자, 그러면은 정당 대표, 대표 순으로 이렇게 정당끼리 의견을 모아주세요.
네. 예, 예.
죄송한데 정당끼리 의견을
아니요.
네, 그렇게 하세요.
다수결로 해야죠. 다수결이라고 더 어떻게 다 들어요. 말도 안
아니 다수결로 하려면 저기 있는 분 다 모셔야죠.
돼요. 예.
지금 여기 일부만 왔는데 저기 있는 분 다 모셔야죠.
오면은 다 배치를 해서 다 합니다.
그러니까요.
네, 거의 동시에 되는 거랑 마찬가지예요.
선생님, 선생님들은 강요하시면 안 돼요.
강요가 아닙니다.
죄송한, 죄송한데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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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예, 죄송하지만.
그럼 조국혁신당에서도 사전투표 먼저 했으면 좋겠다고 말씀하신 거죠?
잠깐만요. 저희 논의 드릴게요. 같이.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예, 같이 논의하시죠. 저희 국민들끼리 하는 게 맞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사전투표 우리는 다 할 거거든요.
이게 논의가 되겠어요?
해달라고 할 거니까. 어떻게 하실 건데?
여기, 여기서도 당이 둘이잖아요. 두 분, 둘, 두 분 오시고, 여기서도 두 분 오시고 해서 같이 좀 얘기를 하시고요. 의결을 이렇게 좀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아니, 이것 때문에 지연이 되면 안 될 것 같은데.
결론이 나겠어요?
아, 나요.
결론 내야죠. 결론 내야죠.
우리 사전투표 먼저 하자고 할 건데.
그러니까 설득을 해주셔야 돼요.
진행상 그 지금까지 보면 진행상 저 사전투표를 먼저 해야 원활한 거지.
아니
오는 순서 기다렸다가
사전, 사전 그게, 그게 예전하고
사전투표도 아직 안 왔어요.
옛날에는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 저 제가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안철수 후보팀하고 이광재 후보팀하고 따로 이렇게 해가지고 의견을 거기서 모으십시오.
사전투표함이
그렇게 해서
두 정당만 정당이 아니에요.
굉장히 많으니까
두 정당만 정당입니까?
빠지세요.
그러니까 근데 여기 나오는 걸로 결정하세요. 지금
그럼 아니 여기는 어떤 저 정당은 많이 나왔으니까
자, 케이비에스, 엠비씨 언론 보도에서 국민에게 사전투표함 먼저 보도한다, 연다고 보도를 했어요.
그러니까, 맞아.
그럼 국민들은 사전투표함 먼저 여는지 믿고 있어요. 알고 있어요. 그러면 저희가 참관인이기 때문에 그걸 그렇게 진행하게끔 해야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전에 삼 구 대선이나 육 일 지선이나 다 쌓아놓고서 나중에 개방, 개함을 했다고요.
맞아요. 예, 그때 그랬어요. 그때 그, 예, 문서, 문제 안 돼.
그랬기 때문에 문제가 생겼고 나중에 늘어지고 참관인들 다 집에 가고 이런 사태가 방향, 발, 발생해서 문제가 너무 많았어요.
예.
그 문제를 저희가 지금 단, 이렇게 단절하기 위해서 지금 의견을 내는 거고 국민들이 알고 있는 방향대로 이거 위원장에서 결정해 주시고 통보하시면 간단한 문제예요. 저희가 여기서 이렇게 모여서 웅성웅성할 피, 필요가 없다라고요. 의견을 내도 지금 반영을 안 하시고 계속 회의만 하시고 시간을 지체하고 계시잖아요. 이제 투표함 올 건데 결정되면 되는 거예요.
저쪽에도 얘기를 한번 들어보시죠. 결정 나는 거 보고 일단 네, 조금만 기다려 보시죠.
가만히 기다리면 돼요.
우리가 먼저 이렇게 갈 필요는 없고 저쪽에서 안을 좀 만들라고 해야 될 거예요.
국민들이 알고 있는 대로 해야지 국민들 속여서 하면 안 되지.
안을 좀 주시라고 하시죠. 예, 아,
선생님 이거 이거 어떻게 할게요?
아, 이거
<laughs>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이거 선생님.
네.
네.
어차피 투표함이 오면 사전투표함이 좀 빨리 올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그러니까 그 전에는 그 얘기가 아니고요.
그러니까 오는 대로 해도 마찬가지라.
그 얘기가 아니에요.
아니, 한 분만, 한 분씩만.
잠깐만요. 그 얘기가 아니고 그게 뭐냐면 예, 예, 예.
잠깐만요. 안철수 후보님하고 한 분씩만 저하고 얘기해 주세요.
예, 그러시죠.
그 얘기가 뭐냐면 잠깐만요.
네, 네, 네.
그 전에는 사전투표를 먼저 했어요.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이게 오는 순서로 하다 보니까 문제는 뭐냐면 그 오는 기간이 있는데 사전투표는 와 있는데도 개봉을 안 한다는 얘기예요. 그럼 막판에 가서 아니 그 얘기가 아니고 사전투표가
아니 그러니까 오는 대로 하라고요. 예. 사전투표가 먼저 오면 먼저 하시자고요.
아니, 그 얘기가 아니죠. 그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한 번만 얘기하십시오.
잠깐만 제가 할게요. 그, 그 쉬운 얘기로 옛날에 그렇게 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오는 순서대로
아니에요.
지금 여섯 시가 되기 전부터 저희가 이 얘기를 나눴는데 지금 거의 이십 분이 될 정도로 저기 위원장에서 회의만 하고 있고 저희한테 정확한 입장 표명은 하지 않고
한 분만 얘기하세요.
오는 순서대로 하고 오는 순서대로 정해놓으면 사전투표가 저기 그렇게 쌓여 있어요.
있습니다.
다 끝날 때까지. 그러다 보니까 이, 이거는 순서가 바뀌었다는 얘기예요.
일단 알겠어요.
그래서 그게 허용이 된다면
그래서 저 위원님께 제안을 했다고 하니까
아니 저기서 결정하는 대로 하겠습니다. 저는 저희는 저희는 일단 먼저 오는 거대로 얘기를 하시, 드렸고요.
허용이 된다면
기다려보세요. 저쪽 그 결정되는
저쪽에서 결정하는 대로 저희는 하겠습니다.
위원님, 아니, 저희 그 일단 일단 저희가 말씀을 드릴게 저희가 이제 사전투표함이 오기 전까지 기다리게 되면은 개표가 뭐 한 일곱 시 반 정도 시작이 될 것 같아요.
선생님.
아, 괜찮으세요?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원칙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사전투
아니 수개표 하면서 지금 밤을 다 새게 생겼는데 무슨
아니, 아니
맞습니다.
빨리 하는 게 낫죠.
저 부분 때문에 문제예요.
내일 근무해야 되는데.
아니 여기는 다 한 사람만 그리고 다 지금
선생님, 죄송한데, 죄송한데 여기서는 좀 의견을 좀 다르게 갈게요. 예? 의견을, 의견을 다르게 갈게요.
시간에 맞춰서 가는
예, 예. 저희, 저희도 저희 당의 의견이 있고 이쪽 의견 당에 있어서 좀 다르게 가도
그러니까 사전투표함이 다 올 때까지 기다리려면은 적어도
조금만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일곱 시 반 넘어서 했습니다.
저희가 규정은 저희가 지침에는 그런 지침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라고요.
예, 지침에는 없고요. 언론 언론 보도 상에서 그런 나온 것들은 언론 보도가 접수를 사전투표는 접수를 거치지 않고 바로 오기 때문에 빨라질 수 있다인 거지.
예.
근데 왜 오늘은 그렇게 안 해주시는 거죠?
지난번엔 지침이 있었어요. 사전투표를 먼저 하라고.
이봐요. 저기 근데 저기 민주당 그 저분은 아니라고 그러잖아요.
예.
그때는 무조건 지침이 있었어요.
어, 지침대로 안 갔기 때문에 그렇게 된 거죠.
예, 지금은 없습니다. 지금은 없어요.
어, 없는데
지금에 왜, 왜 없어졌냐면요.
있다고 했잖아요.
왜 없어졌냐면요. 수검표 자체 조, 수, 너무 오래 걸리잖아요. 근데 지금 수검표 자체가 들어오지 않았습니까? 수검표가 들어와서 저희가 투표지 분류기에 대한 그런 의구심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해소하기 위해서 수검표 절차가 들어왔습니다.
그것 때문에 들어온 게 아니라 정당이 많아져서 그게 안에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그게 수개표로 된 거잖아요. 그러면 하얀 색깔.
아닙니다. 아닙니다. 수검표는 수검표는
자, 그런데 정확하게 짚고 갈 건 짚고 갈게요. 왜냐하면 정당이 많아져서 그 전자개표기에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그거를 수개표로 하시는 게 맞잖아요.
아니요. 수검표는 지금 비례대표뿐만 아니라 일반 선거 지금 두 명밖에 없는 지역구 선거에서도 수검표 제도가 도입됩니다.
오늘 그렇게 되나요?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희가 개표 시간이 두 시간 반이 지금 넘게 지연이 돼요. 지금 참관인들 수당 얼마 받으세요? 십만 원 넘게 받으시죠?
아니요,
아니요, 우리 지금 대표 사무원분들은 돈도 얼마 최저임금도 못 받고 일하고 계세요, 지금.
대표원들이 수당 못 받는 거 얘기하시잖아요.
아니요, 인신 쓰는 게 아니라요. 저희가 지금 노동 강도가, 노동 강도가 늦게 시작하면은 저희가 내일 새벽에 그렇게 혹시 오해하셨다면 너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거기서 수당 얘기를 왜 하시냐고.
아니요, 저희 개표 사무원분들의 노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하신 거예요.
저희가 이 개표 사무원들의 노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거예요.
자꾸 얘기하면 길어지니까 그냥 일단 우리가 그렇게 기다릴 테니까 어떤 부분에 불편함은 알아요. 그렇지만 지금 다들 그걸 원하고 나중에 이거
저희는 안 원해요. 그냥 하세요.
안 원합니다.
아, 뭘, 뭘 대표성을 가진 것처럼 얘기해요.
아니요, 아니, 자, 근데 지금 오해되시는 부분이 혹시 사전투표를 늦게 하실까봐 그럴 거 그것 때문에 걱정하시나요?
아, 빨리 끝나고 빨리 가요.
아니요. 원칙대로
먼저.
원칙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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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난번 선거는 원칙이 사전투표가 먼저 사전투표 올 때까지 기다렸다 하는 게 그게 원칙이 맞았어요.
원하는 모든 면이.
아니 근데 왜 그러냐면 사전투표에 전에 문제가 많았으니까 이런 우리가 의심이 있으니까 확실하게 그걸 보여주란 얘기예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사전투표함이 들어오면은 공지 드릴게요.
네.
여러분 지금 사전투표함이 들어왔습니다. 사전투표에 관심이 많으시니까 아무래도 또 국민적인 우려가 있으시니까 사전투표 먼저 보세요. 저희가 그렇게 안내를 드릴게요.
그리고
네.
기다려요. 나중에 문제가 문제가 생기면
일어나는 어떠세요? 이쪽에서 한 삼분의 이만 진행하고 저쪽 삼분의 일 남겨놓고 들어오면 바로 시작하는 걸로.
아니요, 아니요.
지금 앞으로
사전투표 끝나고
이유가 이유가
그런
이유가 뭐예요? 근데 사전투표를 먼저 개봉해야
근데 그거를 잘 하자라는 거예요. 도착을 안
사전투표를 왜 먼저 하자는 얘기를 하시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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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사전투표를 먼저 해야 되는 거예요?
부정, 부정행위가
아니, 그걸 내가 설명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러면 그, 그러면
아, 언론에 언론에 그렇게 국민들한테 보도가 됐는데
근데 그게 원칙이 아니라잖아요. 언론이 진실은 아니잖아요. 지침이 있다는데 왜 자꾸 지침을 어기고
그러면은 국민들에게 말씀하신 것을 보도된 것들을 바꿔서 여기 선관위에서 마구잡이로 진행해도 된다는 건가요?
아니요, 원칙이
그게 좀 이상한데요, 오히려 정당하지 않은 것 같은데요.
지금 언론에 나왔고 그리고 사전투표가 먼저 가서 보관돼 있는 거 그것도 하는 게 아니고
국민들은 그렇게 알고 계신데 그거를.
자, 선생님, 사전투표함은 특별히 더 관리하는 걸로 그렇게 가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약간 어, 의심이 간다고 이제 저희가 느꼈으면
조금 어떤 어떤 의견이냐면 제, 제, 제 느낌은 이래요. 사전 투표가 중요하다 그런 거잖아요. 근데 먼저 하냐 늦게 하냐보다는 정확하게 하냐가 더 중요할 것 같아요.
아니 사전투표함도 중간에 오면 바로 이어서 이어서 하면 되잖아요.
먼저 온다면서요.
아니 참 얘기를 그렇게 끌지 마시고 먼저 오는 대 만약에 오는 대로 한다면 하다가 사전투표함 중간에 오면 사전투표함 중간에 하고 막 오는 대로 막 하면 안 돼요.
아니, 아니 근데 지난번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지난번에는 이쪽에다가 투표함 아예 쌓아놓고 거기 대기를 그러니까.
그러면 안 되죠. 그런 건 안 되는데
그거 방지하기 위해 저희가 이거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 거를 안 하기 위해서
선생님, 선생님, 제가 할게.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 제, 죄송한데 저희 팀은
팀을 나누면 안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참관인기도 동등한 관점에서 봐야 되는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온 겁니다.
예.
그래서 제가 온 건데 얘기하는 거 좋으신데요.
네.
이 각계격파하면은 그 결론 안 납니다. 저희 팀에서는 각계격파 하시면 안 돼요. 그러면 그러면 어머니 저는 찬성할 겁니다.
네, 선관위 의견에 찬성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저- 민주- 아니요 아니요.
아니 아니 가만히 계세요.
아, 각 정당
대화 안 하실 거면 저는 그냥 갈 겁니다.
네,
대화하실 거였어요? 대, 대화하실 거예요?
아니 그
민주당하고 갈 거라고요.
아니 아니 지금 저기서 얘기를
그러니까 대화하시겠어요?
말로 위험하는 얘기하십니까?
아니 아니.
그냥 기다리시죠.
네, 기다리시죠.
기다리시죠.
기다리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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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냥
아니, 죄송합니다.
여기서 서로 이렇게 갈라지면 안 되고.
갈게요. 갈게요. 그러면 네네네네. 어, 어 그러세요, 그러세요. 그러면 예. 말 말 조심하시고요. 당신이라요.
지금 삼십 분이 다 지나갑니다. 위원장님들 회의를 너무 오래 하시는 것 같습니다. 빨리 보도해 주시고 결과 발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지금
잠깐만요. 쉿.
계속 설득시키지 마시고 여기서 이렇게 하시니까 저희가 갈라지잖아요.
하세요.
말씀하세요. 저희 개인적인 얘기는 그만하시고 말씀하세요.
하세요. 공식적인 의견 말씀해 주세요.
저, 저기서 결정된 의견 예, 말씀하세요.
다시 잠시만요.
위원장님이 마이크 대고 하셔야 정확하게. 왜 위원장님이 뒤로 빠지시고 계속 직원한테 시키셔?
아니 일단 정리하고 저희가 어, 확인하면서 사전투표를 먼저
그냥 그렇게 한번 얘기하면 선언하면 되는 건데 이거를 이렇게 삼십 분 동안 끌 문제가 아닌데.
먼저 하는 게 원칙이었다고.
여기서 지금 여기를 싸우게 만들었어. 이 자찬성 이렇게 안 해도 되고 이거 얼른 이거 받아주시고 얘기해 주시면 되는 건데.
예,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성남시 분당구 선거관리위원회 위원장 남인수입니다. 지금 그 개표 참관인들께서 사전 투표를 먼저 아, 개표해달라라는 요구가 있었습니다. 근데 저희가 한 사전 투표가 지금 한꺼번에 이거를 실어가지고 이쪽에 오면은 일곱 시 삼십 분, 사십 분 정도에 도착할 예정인데 더 늦어질 수도 있고요. 그러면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저희가 기다려야 되는 문제가 있습니다.
아니 그러면 왜 그렇게 아니 그러면은
그래서 저희가 개표 참관인들이 이분들은 그 사실상 정당 내지 국민의 대표 자격으로 오셨기 때문에 이분들이 의견을 일치를 보면은 저희가 사전투표를 먼저 개함하도록 기다리는 것도 명분이 있어 보이는데 문제는 이분들이 합의가 되면은 그렇게 따르고 합의가 안 되면 기존에 했던 방식대로 하겠다라는 게 저희 위원회의 결정입니다.
아니 네네.
자, 그러면
말씀하시는 건가요?
근데 사전투표함이 일곱 시 반에 온다는 건 확실한 건가요?
어, 확실하지 않습니다. 지금 저희가 전화를 해봤는데요.
시간을 시간을 낼 필요가
지금 반도 못 실었답니다. 지금 분당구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지금 반도 못 실었답니다.
일반 투표들이 지금 사전투표가 늦게 온대요. 그러니까 먼저 이게 사전투표 먼저
왔습니다. 저기 지금 하나 왔어요.
하나뿐이 안 왔잖아요. 그러니까 사전투표 먼저 투표함 이상 유무 사전투표는 이미 투표가 다 됐잖아요.
말씀드리겠습니다. 확실하게 오시는 대로, 그러니까 투표함 들어오는 대로.
위원장님 잠깐만요. 그럼 만약에 오는 순서대로 한다면 일반 투표함이 왔잖아요.
잠깐만요.
네, 민주당 더불어민주당.
자, 질문하겠습니다. 위원장님 질문하겠습니다. 질문 받아주세요. 저희 질문하겠습니다.
개표 참관인들 통일된 의견인가요?
통일이 안 됩니다.
아니, 아니, 아니. 지금 지금 말씀하시는 그 후보 측 참관인이에요. 다른 다른 후보 측 참관인들은 어떤가요?
저희는 사전투표 제가 여쭤보겠습니다.
예.
만약에 지금 위원장님이 투, 투표함이 오는 왜 제가 얘기하는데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다 들어보세요. 잠깐만, 잠깐만요. 아, 그러면
근데 이쪽에서 얘기하는 의견은 왜 받아주시지 않으시고 이쪽 얘기만 들으시죠?
잠깐만, 잠깐만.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릴
여기 먼저 얘기 듣고 얘기해 주시면 좋겠네요.
지금 지금 위원, 위원장님께서 투표함이 오는 도착 순서대로 개함을 하신다고 하셨잖아요. 그러면 만약에 우리가 허용할 수 있는 거는 여덟 시가 됐던 일곱 시 반이 됐던 사전투표함이 도, 도착하면 그걸 개, 저 개함을 먼저 해야 됩니다.
네.
그러면 사전투표함을
네.
지금 선생님 말씀하시는 거는 쌓아놓고 기다리지 말라.
쌓아놓고 말라는 얘기죠.
사전투표는 들어오면 그러니까 먼저 일반이 하되 사전투표는 먼저 들어오는 대로 바로바로 해달라.
아니죠. 참관인의
알겠습니다.
아니 한 번에 다 오면 그거 먼저 해야 되는 게 뭐, 그거 먼저 해야 되는 거죠.
저희가 사전투표를
수 있나요?
네.
투표함이 도착하는 대로 개함을 하다가 사전투표함이 오면은 그거를 바로 투입해가지고 한다. 동의하세요?
네.
동의하시나요?
네.
예. 그러면 모두 동의해가지고 먼저 도착하는 대로 아, 개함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전투표함이 도착하는 대로 바로 사전투표 먼저
예, 사전투표함을 먼저 개함, 그때 도착하면 마무리하고
예, 사전투표 먼저 하고
바로 하겠습니다.
예, 사전투표를 마무리해달라, 바로 해달라는 거죠.
그 다음에 본투표를 개함하는 방식으로 하겠습니다.
예.
어쨌든 중단 없이 지금부터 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한, 한 시간 반이나 동안 쉬지 않아도 되잖아요.
참관인께서는 참관인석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 위원장님 한 가지만 확인할게요. 그럼 본투표 들어왔을 때 진행하다가 사전투표는 한꺼번에 들어오죠. 그럼 그때 저희 참관인들이 그 저기 붙어있는 라벨을 다 사진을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것도 다 확인하고 진행하게끔 멈춰주시기를 바랍니다. 저희가 개표 상황도 봐야 합니다. 그게 자, 부-, 분명하게 진행되지 않으면은
하시고
저희가 지금 해야 할 일을 못하게 하시는 거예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렇게 그렇게입니다. 맞습니다. 그 얘기입니다. 그 약속. 자, 약속. 맞습니다. 그 얘기입니다. 예, 그 얘기예요. 네.
그러니까 지금 말씀해 주신 거 제가 정리 한번 하는 거예요. 지금 어, 본투표로 들어온 투표를 먼저 지금 개, 이제 개함해가지고 열잖아요. 그러다가 사전투표하면 한꺼번에 올 거잖아요. 그러면은 그거를 저희가 한번 확인을 해야 합니다. 확인하는 시간 동안 그 개표하는 과정을 다 멈춰주실 수 있느냐는 겁니다. 저희는 여기도 봐야 되고 저기도 봐야 합니다.
그거 멈추시고 그렇게 진행 안 하게 하기 위해서 저희가 사전투표함 먼저 열자고 얘기하는 겁니다. 위원장님 그거 모르시면 안 되죠. 위원장님이신데. 저희 참관인이 여기 왜 왔습니까? 국민의 대표로 와서 투표가 정확하게 정당하게 진행되게끔 하는 것을 저희가 확인하러 왔습니다. 근데 여기도 진행되지 않고 여기도 진행되지 않게 하시지 않게 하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진행돼야 됩니다.
좀 더 논의, 논의해서
그 말씀은 정확하게 해주셔야 합니다.
선생님 저희 지금 이제 개표 시작해야 됩니다.
대신 사전투표가 오면 여기서 묵히면 절대 안 됩니다.
묵히지 않고
예, 바로바로 진행해 주세요.